안녕하세요, 코리아투발리입니다. 지금 여기는 어디냐면 발리 크라마스 비치입니다.
Done. Happy New Year, everyone.
오늘 차박을 하려고 캠핑장을 예약을 해서.
And I'm very happy because only us here.
What?
Usually fully booked.
Really?
Yeah, usually yeah, in the end of the year, always fully booked.
They said? So why do they know?
They juga surprised. Nobody. That's why when I texting yesterday, they langsung accept me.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집에 있는 그냥 살림을 다 들고 왔어요.
We bring everything.
일단 오늘 해보고 할만하면은 뭐 하나씩 하나씩.
I think you not bring something, sayang.
What?
Arang.
아다?
Oh. Happy, sayang?
필요한 캠핑 용품 하나하나씩 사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일단 오늘 해보고. 얘도 같이 왔는데, 얘가 진짜 손이 많이 가서. 도치야! 아유. 그리고 저는 여기 크라마스에서 내일 아침 새벽에 일출을 보면서 서핑을 할 계획입니다. 짜잔. 텐트가 필요 없네요.
나쁘지 않아?
아, coba tidur.
아? Me?
오늘 31일이라서 지금 새해 맞이 불꽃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렇게 지금 락스미처럼 딱 한 명 누울 수 있어요. 그러면 일단 밥 먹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Happy New Year, everyone. Stay safe everywhere.
아, 너무 안 보여가지고 어두워가지고 다 타버렸네요. 아까워라. 옆에는 지금 라면 물 끓이고 있습니다.
Bintang.
꼬치, 락스미,
Posting nyamuk banyak ya.
Ombak, soal ombak. 야, 결국 제일 먼저 떨어진 꼬치.
Koci found di sini. Yes.
아, 제일 편하게 자네.
Good night.
네, 안녕하세요. 2022년 1월 1일입니다. 이제 첫 해가 밝았고요. 여기는 어제 어두울 때 도착해서 못 보여드렸는데 Keramas surf camp ground라는 곳입니다. 저희는 어제 이렇게 차박을 했고요. 지금 해 뜨는 시간에 일어나서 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원래 제일 먼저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벌써 부지런한 서퍼가 5명이나 먼저 들어가 있네요.
Enjoy surfing.
여기 크라마스는 세계적인 대회도 열리는 유명한 서핑 포인트입니다. 세계적인 대회가 열리는 만큼 파도도 항상 좋은 편이죠. 오늘도 사실 차트상으로는 엄청 작은데 여기는 역시 사이즈가 그래도 있네요. 준비 운동하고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1명 더 있네요. 한 명 나왔습니다. 가자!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오! 그치, 그치, 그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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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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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잘 있었어, 코치? 코치 뭐 했어?
어찌? Anjing gila? Anjing gila? Anjing gila?
Super gila.
딱 나오자마자 파도 실종. 오케이, mau makan apa?
You want to stay or on the
I'm not you. I'm uncomfortable here.
where ya?
왜?
On the way to
왜 그러나?
no anything.
오케이. 네, 이번 2022년에는 뭔가 새로운 다짐을 한다는 의미로 생전 안 하던 이렇게 일출 보러 나와 봤습니다. 이걸로 차박을 한다는 해외 유튜버를 많이 봐가지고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항상 마음 먹고 있었는데 오늘 내친 김에 무작정 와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차박을. 근데 와, 얘 때문에 못하겠어, 얘 때문에. 그리고 진짜 잔 거 같지도 않고. <laughs>
Bye bye.
You like it?
Huh?
Tidur di mobil?
I like, I can sleep, deep sleep, but 이거야. Every time ada anjing.
일단 다음에 또 할지 말지는 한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 분위기는 너무 좋아요. 여기 이 정도 가격에 그냥 물 쓸 수 있고 전기 쓸 수 있고 하면은 장비만 좀 갖춰지면은 제가 자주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차 실내에 평탄화를 좀 제대로 할 수 있는 에어매트 같은 거 하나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잠을 좀 제대로 자려면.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Bye bye. Stay healthy. Welcome 22 2022.